아우 냄새. 하, 이거 뭐 화장실 이거 냄새인데 이런 데서 이 작업을 하네 그래 이게. 이게 유통기한 지난 쌀 아이, 밀쌀 아이가 그지? 이게 지금 여기 우리 압축해가지고 보온에 이 티밥을 이 놓은 거다. 그지? 쌀 티밥 중국산 입혀가지고 그죠? 예. 이게 이제 산자가 나오는 거다. 예.
여는 불이 안 들어옵니까?
말은 아야 알아서 해도 자기가 일하기 좀 수월하게.
어, 음,
요즘 이 쪼매난 공장에서 사람 말 안 듣습니다.
음,
막말 내가 부탁하면서 일을 시키는 거야. 어떤 면에서 보면.
음.
그러니까 말, 분명히 난 이야기했다고.
아, 사장님 그 이야기 했는데, 음, 아, 종업원들이 그냥 막 편한 대로 유통기한을 막 표시했겠네.
예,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 자기 편의주로 할 거예요. 편의주로. 예, 예. 아, 저거 표, 저거 표. 날짜 바꾸기도 어쨌든 귀찮고 막 이렇게 막, 뭐 이거까지도 저, 아직까지 종업원들은 좀, 좀 그런 게 있습니다.
음.